안녕하세요. 지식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성인들에게 사랑받는 음료, 맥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맥주는 그 깊은 역사와 다양한 종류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맥주에 대해 소개를 하며 맥주의 매력에 흠뻑 취해보겠습니다. 맥주의 역사는 매우 깊고 오래되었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처음 만들어졌다는 기록이 있으며 약 6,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보리를 발효시켜 맥주를 만들었고 이는 주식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도 맥주는 노동자들에게 지급되던 주요 식품 중 하나였으며 피라미드 건설 노동자들도 맥주를 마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수도원에서 맥주 양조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수도사들은 맥주를 양조하여 판매하거나 자신들이 마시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 시기에 홉을 첨가한 맥주가 개발되었으며 이는 맥주의 보존성을 높이고 독특한 향과 맛을 더해주었습니다. 1516년 독일에서는 맥주 순수령이 제정되어 맥주의 재료를 물, 보리, 홉효모로 제한하였습니다. 이는 오늘날까지도 독일 맥주의 품질을 보장하는 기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맥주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종류와 스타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각 나라별로 독특한 맥주 문화가 형성되어 있으며 몇 가지 인기 있는 맥주 스타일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라거입니다. 라거는 맑고 깨끗한 맛이 특징인 맥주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스타일입니다. 독일, 체코, 미국 등에서 인기 있으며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버드와이저, 하이네켄, 필스너 우르켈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일입니다. 에일은 다양한 풍미와 향이 특징인 맥주로 영국과 벨기에에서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에일에는 IPA, 스타우트, 포터 등 여러 종류가 있으며 각각 고유의 맛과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기네스, 시에라 네바다, 벨즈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크래프트 맥주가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크래프트 맥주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크래프트 맥주는 소규모 양조장에서 생산되는 고유의 맛과 향을 가진 맥주로 다양한 실험적 스타일과 독특한 레시피로 많은 맥주 애호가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 호주 등에서 활발히 생산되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크래프트 맥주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맥주는 과하게 마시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는 간 손상, 심장 질환, 알코올 중독 등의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당한 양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주 후에는 절대 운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책임감 있는 음주 문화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지식의 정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